예, 어, 오늘 말, 말씀드릴 발표 순서는 저희 회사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기술의 필요성과 그리고 상세히 어떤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지, 어, 그리고 사업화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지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저희 회사 소개를 간략히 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전문 경영인이신 최영준 씨이오님과 그리고 하버드 메디컬 스쿨의 영상의학과 어, 교수님이신 도신호 씨티오님이 공동 창업한 회사로 이천십팔 년도 삼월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임직원 수는 이십 명이고요. 어, 어, 그리고 저희, 어, 다른 C레벨 분으로는 어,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서 한국 대표를 역임하셨던 최수일 씨에스오님이 계시고요. 그리고 카톨릭 의대 종양내과 교수님이신 문화님 씨엠오님이 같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저희 회사는 장기적으로 환자의 표현형과 유전자형 데이터를 결합해서 질병을 진단하고 원인을 분석하는 환자 맞춤형 정밀의료 솔루션을 상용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연혁입니다. 저희 회사 밑에서부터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 회사는 창립 이후에 녹십, 어, 지씨홀딩스에서 이십억 투자를 받았고요. 그 뒤로, 어, 녹십자 캠퍼스 내 회사가 위치하면서 녹십 지씨 지놈과 지씨 랩스와 긴밀하게 공동 연구를 함께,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서울대학교 병원과 아산병원, 중앙대학교 병원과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어, 작년에는 보건복지부 아산병원에서 공동 주최한 헬프 챌린지에서 유방암 동결절편 진단 분야에서 이 등을 기록했습니다. 예, 저희는 글로벌 시장을, 어, 타겟팅하고 있어서, 어, 세계적으로 이제 세 개의 거점 국가가 있습니다. 일단 탁월한 아이티 운영 환경과 에이아이 전문가 공급이 용이하다는 이유로, 어, 한국의 알앤디 센터가 운영 중에 있고요. 그리고 미국에는 Sales and Validation, 그리고 마, 어, Sales and Marketing and Validation을 위한 어, 법인이 설립되어 있습니다. Validation은 도신호 교수님께서 계시는 엠지에이치에서 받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베트남에는 현재 데이터 센터를 구축 중에 있습니다. 예, 어, 저희 회사는, 어, 저희가 만들고자 하는 메디컬 플랫폼은 단기, 중기, 장기에 따라서 비즈니스 모델이 조금씩 이제 변화하게 됩니다. 먼저 단기에는, 어, medical image solution을 만들고요. 그래서 에이아이 기반의 의료영상 분석 진단 기술을, 어, 싱글 소스로 개발을 하고요. 그리고 중기에는 이 기술들을 모아서 에이아이 기반의 병리 조직 판독 플랫폼을 개발하고, 어, 상용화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장기에는 이렇게 저희 telepathology 플랫폼을 이용해서 확진된 환자에 대해서, 어, 이 환자가, 어, 어떤 치료를 받으면 좋은지 환자군을 분석해서 알려주는 동반진단 분석 솔루션까지 개발하는 걸 장기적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지금 단기에서 중기를 넘어가는 중간 과정에 있습니다.
예, 저희 회사 구성원입니다. 저희 회사는 여덟 명의 엠디, 피에이치디와 그리고 열 명의 석사 학위자, 여섯 명의 학사 학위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초기에는 이제 에이아이 엔지니어를 주축으로 해서 알앤디 기술을 먼저 개발을 하였고, 이후에 플랫폼 개발팀과 어, 그리고 마케팅, 비즈니스 planning 팀들이 이제 점차, 어, 조직을 이루면서 계속 사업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기술의 필요성과 배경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왼쪽에 보이시는 뉴스 기사들과 같이, 어, 병리과 전문의는 세계적으로 만성적 부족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병리 전문의 간에도, 어, 진단의 그 결과가 불일치한 정도가, 어, 다른 병과에 비해서 좀 크기도 하고요. 그래서 병리 판독의 정확성과 표준화에 대한 요구가 있어 왔고, 그리고 백 년 전부터 계속 진행했던 그런 전통적인 방식의 슬라이드를 제작하고 광학 현미경으로 관찰하는 그런 전통적인 방식의, 어, 방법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학계나 산업계에서도, 어, 병리 슬라이드를 디지털로 스캔해서, 어, 그 다음 작업을 하는 거에 대한 필요성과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이제 국내 메이저 병원들에서도, 어, 디지털 병리 솔루션을 도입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pathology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저희가 개발하려는 기술의 좀 상세 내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결국 개, 개발하고 있는 것은 병리 슬라이드 원격 판독이 가능한 인공지능 기반의 클라우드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을 사용하게 되면 사용자는 판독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판독 정확도를 향상시킬 수 있으며, 그리고 시간, 장소 등의 물리적 제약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 사용자로는 다학제 진료나 협진 등이 필요한 선진국가 대형병원, 그리고 의료인 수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개도국이나 소규모 병원, 그리고 긴 판독 시간과 판독 편향 우려가, 어, 염려되는 병리 전문의나 병리사가 될 것이고요. 이 사용자들이 얻는 이 혜택은 고스란히, 어, 환자에게 이어져서 편의성 증대와 비용 감소로 이어질 것입니다. 네, 저희가 만들고 있는 telepathology의 운영 방안입니다. 어, second opinion을 필요로 하는 대형 병원과 해외 병원, 소형 병원 등에서 저희 플랫폼에 병리 판독을 의뢰하게 되면, 어, 원격지에 있는 병리 전문의가 병리 영상을 확인하고, 그리고 저희 플랫폼에서 제공해주는 여러 가지 에이아이 정보들을 취합해서 이 차 의견서를 제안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이 차 의견서는 다시 의뢰한 기관들에 공유되는 형태를 갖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어, telepathology의 technical architecture인데, 어, virtualization 기술을 이용해서, 어, 저희 플랫폼을 만들고요. 그 위에 data acquisition 모듈과 저희만의 차별화된 에이아이 모듈을 얹어서 서비스하는 형태를 갖게 됩니다.
예, 이때 저희만의 어, 차별화된 에이아이 기술로는 일단 어, 병리 조직 내에서 어느 부분이 이상한지 이상 영역을 시각화해주는 기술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그 이상 영역과 또는 그 슬라이드 전체의 중증도를 수치화해주는 기술이 포함되게 됩니다. 그리고 판독의 정확도를 올리기 위해서 어, 이상 영역을 에이아이가 검출했을 때 그 이상 영역과 유사한 패턴을 보이는 다른 이상 영역들을 같이 검출해줘서 어, 보여주는 기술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어, 판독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 넓은 슬라이드에서 어디를 먼저 봐야 하는지 판독 우선순위를 정렬해주는 기술이 포함되게 됩니다. 어, 저희 기술 개발 현황입니다. 어, 저희는 내부적으로 원격 판독 서비스를 시범 운행 중에 있고요. 여기 이제 보시는 화면이 저희의 메인 화면인데 내부적으로 이렇게 기술을 만들어서 어, 시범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으며 어, 상용 서비스를 위해서 현재 어, 기술 고도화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확보하고 있는 병리 영상으로는 자궁경부암 검사 데이터와 유방암 동결절편 데이터가 있고요. 그래서 관련 기술들을 어, 에이아이 기술들을 계속 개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Explainable 에이아이에 관한 연구로 네이처 비엠이에서 어, 논문을 출판하여서 관련 인공지능 기술을 어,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어, 올해까지 해서 국내 국제특허 아홉 건을 출원할 예정에 있습니다. 예, 다음은 사업화 전략입니다. 저희가 경쟁사 분석을 해봤습니다. 국내 해외에 저희 어, 디지털 pathology에 대한 솔루션을 갖고 있는 회사들은 몇몇 있지만 어, 에이아이 판독만 지원한다든가 원격 판독만 지원하는 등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지원하고 있는 회사는 어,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희 두에이아이만의 차별점이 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국내 시장 사업화 전략입니다. 저희는 일단 지금 하는 것과 같이 서비스 모델 인프라 구축을 계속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저희의 투자자의 어, 자회사인 지씨 의료재단의 협력을 얻어 telepathology 시범 모델을 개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대전 선병원과 같은 지방 거점 병원과 어, 규제 샌드박스 지역을 대상으로 어, telepathology를, telepathology 파일럿 운영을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영상 모델 표준화, 그리고 서비스 모델 표준화 등과 같은 표준화 작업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어, 저희 글로벌 추진 전, 어, 진출 전략입니다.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눠서 어, 설명을 드리면, 단기적으로는 일단 글로벌 진출 시장을 조사하고 네트워크를 구축해야 되고요. 그리고 해외 로드쇼나 학회 참여를 통해서 마케팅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중기에는 지금 하는 것 같이 기술, 기술 현지화를 통해서 해당 국가의 파일럿 프로젝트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어, 이렇게 성공적인 파일럿 프로젝트 경험을 바탕으로 어, 저희의 어, 디지털 pathology PACS 응용 솔루션 보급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해외 글로벌 기업을 대상으로 엠 앤 에이와 기술 이전을 통한 수익 창출, 그리고 권역별 파트너 기반 법인 설립, 그리고 국외 자본 시장 상장을 통한 어, 장기적인 사업 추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